황태를 구웠어요. 지느러미하고 꼬리하고 자르고서 이제 된장 그 밑에다가 깔 거예요. 이렇게 소금물을 만들었는데 그 농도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 달걀이 500원짜리 이렇게 동전만 크게만큼 이렇게 뜨게끔 하면 농도가 맞는다고 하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황태포를 밑에다 깔았어요. 그리고 이제 메주 넣고 물 넣고 숯 넣고 고추 넣고 대추 넣고 그리고 이제 눌러주면 됩니다. 해볼게요. 이렇게 메주를 넣고 이제 소금물을 부으면 됩니다. 제가 이거 된장 담기 힘들어서 엄두도 못 낸다 그랬더니 제 친구가 된장 담기가 가장 쉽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용기 내서 메주를 구입해가지고 처음으로 담아보는 거예요. 잘 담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메주를 구매를 했더니 고추하고 마른 고추죠. 이 숯하고 같이 세트로 해서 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대추가 있으니까 대추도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메주가 뜨는데 대나무를 잘라가지고 얘가 안 뜨게끔 눌러줘야 되겠습니다. 네, 신화대라고 하나? 그게 있거든요. 망을 씌우고, 고무줄로 묶어줘야 되는데 고무줄을 준비를 안 해가지고 다음에 와서 여기 굵은 고무줄로 묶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허당이에요, 허당. 그래서 이거 된장을 담을 때는 저기 뭐야, 이렇게 됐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40, 아니 60일 후에 이제 된장을 갈으면 돼요. 근데 된장을 담을 때는 이 항아리가 김치 담았던 그릇에 하면 안 된다고 하네요. 흰 곰팡이인가? 그게 많이 핀대요. 그래서 저희도 김치 옛날에 땅속에 묻었던 그 독이 있거든, 장독. 거기다 담으려고 했다가 안 돼가지고 이렇게 커다란 데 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